여기가 박스의 시내의 중심부라고 할수 있어요. 다우 흥앙 앞입니다. 다우 흥앙 시장 앞. 아, 여기 뭐 오만 거, 오만 거다 파는 가게. 아, <laughs> 아 그러면 이 익능한 스유통버 야, 이게 대나무로 만든 발인데 어, 거의 한 6만원 돈이 넘네요 생각보다 너무 비싸네 요거는 2m 두개 하면 한 10만원 돈 되겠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나갑니다 <laughs> 사이다이버 장모님, 이거 쌈노에다가실거할 거예요. 저는 대나무 발이 싼 싸다고 이걸로 하려고 했더니, 어유 상당히 생각보다 엄청 비쌌네요. 사다리가 오히려 한 25,000원, 3만 원 돈. 사다리는 이제 에어컨 뭐 청소하고 할때 하나 필요해가지고 구입하게 됐어요. 헤헤헤. <laughs> 헤헤헤. 장모님이 시장에서 또 저거, 풍란, 풍란 비슷한 저런 또, 음, 화초를 또 받아오셨네요. 똥마인이 헛간다. 똥마인. 안 띄워 끓이면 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 너무 세지 너무 세무 세지 응응응 사이가 돼 음. 사이가 네. 돼 음. 사이가 아맨 탕랑 음. 텅랑. 아맨 탕랑 탕랑은 탕랑은 음. 독독독독독독독독독것도 음. 나무에 붙어서 하는 기생식물이죠 음. 꽃이 예쁘대요 지금은 꽃이 다 짙는데 내일 네, 이거 코코넛에다가 코코넛 껍질에다가 따가지고 뒤에 세탁실에다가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오늘 용접 이렇게 했는데, 저거는 이제 조대로 그냥 바람통하게 피워둘 거예요. 저쪽으로는 비가 안 들이치고, 이제 이 옆쪽으로 비가 들이치는데, 여기는 대나무 발을 그냥 긁습니다. 비안올 때는 이렇게 전체를 걷어 올리고, 비올 때는 이제 내리고, 전체를 이렇게 하면 너무 조금... 감옥 같기도 하고 까까발 것 같아서 요 <laughs> 부분만 일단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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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아, 오늘 아침 햇살이 엄청 따사롭네요. <laughs> 어제 저렇게 이제 기둥 세웠고. 오늘 여기 이제 페인트 칠을 할 거예요. 기둥에. 먼저 이거 마스킹 테이프죠? 종이 테이프. 이거 붙여가지고. 페인트가 옆으로 안 묻게. 페인트는 뭐, 예쁜 색 사면 좋은데, 전에 그냥 쓰고 남은 거. 이거 약간 흑갈색이에요, 흑갈색. 페인트는 쓰기 전에 항상 저어줘야 되죠.

안 따라 IPP. 이파파이파이파이파이이파이파이파이파이이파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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파이파이파이이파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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있이파이파이파이파이파이 เดชุ่มชื้นอะเดชุ่ค่อยสุ่เขื้นม่ว่ะบวค่อยซู่เขึ้นบ่แคน้องก็ขี้เาวขื่นค่อยมีสู่งเขื่นบ่บ้าแต่ก่อนเสือเขาอยู่นี่เสือขื่อนขึ้นค่ต้องสูงขึ้นแต่ 那个伊哩还在玩呢，<laughs> 啊你是啊，脏嘞哦，拽拽嘞哦，是啊，不蛮好人喜欢。他刚辛苦，是啊，<laughs> 我在编就忙，会 <laughs> 不会了你？是啊，拽拽嘞哦，这边就我就被 그 거, 페인트 칠하는 작업 같은 거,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쭉쭉 칠하다 보면은 뭐 사람 사이의 스트레스라든지 뭐 도심 생활에 스트레스라든지 스트레스가 싹 풀리죠. 도닦는 느낌으로. 꼭 페인트 칠만이 아니고 그냥 뭐 어떤 일에 집중하다 보면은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고 그런 것 같아요. 페인트 칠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색이! 그냥 완전 새까만 색이면더 예쁘긴 했을 건데 그냥 뭐 집에 남아 있는 페인트로 사용을 했어요. 이렇게. 아이 아이 이

이렇게 올라옵니다. 근데 지금, 줄이 이렇게 안쪽으로 감기니까, 여기 페이드 칠해놓은 부분에 계속 마찰이 될것 같아요. 반대쪽으로 감기게 바꿔야 될것 같아요. 한쪽 편 대나무 발 설치했는데, 음어뭐 느낌은 생각보다 괜찮네요. <laughs> 지붕 위에 또그 대나무 사온 거 잘라 가지고 이제 그늘막을 만들 거예요. 그러면은 뭐 조금 시원해질 것 같고, 아, 일단 아침 좀 먹고 다음 작업 진행할게요. I like it, Pepe. Do you want to eat it? Yes. Do you want to เจตาลุงก็บองอ่ะเนี่ยถือเครองนึงเครองนึงบางพี่บางคนแบบว่าอายุร้ายเหลือเกินตีตีอ่ะไอ้นี่เว้ยโค้งสูงนี่เขาจึงตกใจบางนึงนี่มันคือแบบว่าหนานี่เนาะคือแบบอายุประมาณแบบทิพย์ก็ได้แต่ว่าโตตีตีอ่ะสั้นๆก็เนี่ยมึงเนี่ยมึงขาวเลยนะ เป็นนักพรมุ่งหนพ่พี่น้อบองไม่บองเก่าคือคอนแบบไงเลยอ,ะ,อตะต่ว่าตีอะนะนาเ่าเลยอนี่แฟนนักันเด้อ 일단 한 1,400에 1,200 정도 발을 엮어서 지붕에다가 지붕 밑에 천정을 만들 거예요. 이 대나무 발은 하나에 뭐한 2,000원 정도 하면은 사는데 한 10kg 정도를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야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가져오기도 힘들고 뭐 가격이야 그냥 사 오면은 훨씬 수월하긴 한데. 뭐 하여튼, 가지 오는 게 힘듭니다. 그래서 일단 대나무를 좀 잘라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천정을 만들 거예요. 피피는 <laughs> 나무 자르는 거 구경하다가 그냥 앞에서 잠들었어요. 일단 18동갈이 나왔는데, 이거 뭐 4등분 해서 하면은 대충은 맞을 것같아 일단 한번 잘라서 만들어 보고, 모자라면 뭐더 자르고. ูเทตตาไม่่เทตตาเสียงขนได้อี่เหรอเทตตาแมนยังภาษากลีเจ้าอยากใจวาวยังเทตตาเร้วเลม่แมนมเร็วเร็วเออเทตตา เย็นการนั่งนี่นะคะเป็นเรื่องนั่งขาท่านี่นี่บอกันเด็ดสองอนหพี่พี่พี่พบอกง่ามาเย็บพอยู่เย็บพอยบอก่าเย็บเย็บพอยู่เย็บพอยู่นี่เปล่ยเย็บพอยเย็บพอยู่เย็บพอยู่มน 으이, 번 갈변다. 오? 가파 나! 야! 바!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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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งามอยูああ่บ่าสวยมากสวยมากโอ้สวยมากเจ้ามักอยู่บ่หมักลายบ่ดึงหมักน้อยนึงน้อยนึงมักลายลลยเออเก่งไ้แล้วเแต่ไหนแม่แล้วยากอยู่ก่เอาอยู่หันเข่าลง ai pian andiba pian kan ai bi te se Ha ha ha!